하나님 아버지, 만세전에 이들을 택하시고 오늘 이렇게 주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사명을 주어 파송하시는 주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주께서 이 자리에 앉은 임직자들을 부르신 것과 또한 이들을 주의 나라로 헌신하는 일꾼으로 살 수 있도록 그 출발로 임직할 수 있도록 길을 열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일꾼들의 헌신을 통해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이 나라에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들을 친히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이 시간 주의 일꾼된 이 임직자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성령으로 덧입고 심령이 가난한 자를 하늘의 복음으로 인도하고 사탄의 포로된 자들을 모든 억압과 어두움에서 건져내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는 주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 구원의 복음에 자유자재하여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임직자들을 주께서 부르시는 사명을 위해서 나아가려는 일꾼들입니다. 일생 동안 이들의 육신이 강건하도록 주님께서 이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부르시는 일에 언제나 응답할 수 있도록 이들이 자신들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나라와 복음의 일꾼된 이들에게 주님 필요한 물질 또한 부족함 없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이들의 가정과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주님 예비하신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임직 잡는 임직자들이 일생 동안 주님과 교통하고 주님 부르시는 그 일에 헌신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삶에 받은 귀중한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주님께서 이들의 손을 맞잡고 기뻐하시는 작은 일에 충성되고 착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이 임직자들의 돕는 배필과 가족으로서 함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들을 도우며 인내할 가족들을 주님께서 축복하고 주시옵소서.
이들에게도 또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언제나 기쁨과 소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임직자들이 세상으로 나가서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손이 이들 위에 함께 하셔서 이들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